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 사러 왔어요. 아, 이것도 맛있겠다.
없지? 색깔도 오히려 그냥 흰색보다 자기 게 더 좋은 것 같고.
촌스러워. 생크림 케이크. 이거는 이렇게 큰 거 처음 사본다, 그치 오빠? 미국에서.
<laughs> 진짜.
<laughs> 둘이 먹는데 우리 처음이야.
아니, 우리 홀케이크 자체를 처음 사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맨날 안 먹는다고.
아.
맞지? 저희는 생일 메뉴 사시미를 투고하러 왔어요. 예! 오, 괜찮은데?
아까 가면서 먹으라고 준 건 지금 먹자. 튀김롤이네.
응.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짜잔.
자기 먼저 먹어.
생일이니까 Happy birthday.
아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나는 간장에도 초고추장에도.
알겠습니다.
맛있어. 응, 맥주! 오빠 먹을 거야?
그래.
짠.
짠, 생일 축하해.
고마워. 행복해. 우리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네.
2020년 생일은 이렇게 집에서 짠! 생일 기념 풍선도 있어요.
스마일 풍선 미니.
<laughs> 3개 이렇게 달아놨어요.
<laughs>
안녕. 땅을 먹을 거예요.
오징어 땅콩 돈 주고 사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오징어 땅콩 좋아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난 못 봤어, 우리 나이 또래.
아니야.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아, 요즘 달라졌다, 맛이. 저녁 스케줄을 말해줄게. 저녁 스케줄에는 오빠가 미역국을 끓여서 어머님이 나 미역국 끓여주라고 하셨어.
아니, 그런 거 없어. 우리 오늘 스케줄 끝났는데. 난 내 생일 때도 미역 필요 없었던 사람인데.
<laughs> 작년에 내가 오빠 미역국 <laughs> 나 진짜 어이없네.
왜?
양지도 녹여놨다고.
알았어.
저녁 스케줄 말해줄게. 오빠가 미역국을 날 위해서 끓이고 그 다음에 케이크 해서 촛불 불고. 아니 왜 벌써 찍어? 여기 밑에 더러운 데 나와?
안 나와.
오빠가 켜줘야지.
왜? 내가 이거 찍고 있으라며.
아니 둘 다 못해?
야, 이걸 찍고 있는데 내가 거기로 쭉집법 써서 가냐?
뜨거. 아, 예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것도 나?
자, 소원? 얼른 풀어.
지 잘라줘, 오빠.
아니, 이걸 왜 같이 잘라?
<laughs> 결혼하.
무슨 결혼식 케이크도 아니고 이걸 왜 같이 자르자 그래?
같이. 딸기.
먹어?
딱 그 맛이야.
우리 그 전통 그 스타일만?
옛날. <laughs> 접시 하나에다 같이 먹자.
Nope.
오랜만에 먹는다.
케이크 내가 좋아하는 옛날 스타일 케이크.
응.
안에 크림 안에 과일 같은 거 박혀있는 그 옛날 스타일이야.
아, 후르츠 그거.
어.
<laughs> 무슨 케이크 또 있다 그랬지?
고구마 당근, 무스 케이크. 난 무스를 안 좋아해. Happy birthday.
오늘 우리 남편의 마지막 미션은 미역국 끓이기.
예.
예. 고기 덩어리가 엄청 커요. 오빠 이대로 구워먹는 거 아니지, 로스굴.
그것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참기름에다 고기를 볶다가 액젓을 엄청 넣었어. 엄청 넣었지, 오빠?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
생일 마지막 프로젝트. 쪼로로. 행복해? 나 이렇게 생일 축하해줄 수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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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저리 가, 나
Happy birthday to you.
오늘은 어제 남은 걸로 뭐라 customize 회덮밥이라 그러나?
그냥 회덮밥이지 뭔 customize. 뭘 그렇게 멋을 낼라 그래.
<laughs> 그리고 이거는 오빠표 생일 미역국입니다. 이렇게 먹으려고요. 상추 많이, 깻잎 또 많이, 양파 또 많이. 홈메이드 회덮밥이 완성되었어요. 이거 팔면은 15불 받아야 돼. 맛있다. 고급진 미역국. <laughs> 고기 봐. 엄청 맛있어요, 미역국도. 고마워, 미역국 끓여줘서. 2020년 생일도 이렇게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안녕. 안녕. 잘 먹겠습니다. 스타벅스 가고 있어요.
커피 마시러 왔어요. 이거는 이제 친구가 어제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를 보내줘가지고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laughs> 오빠도 인사해.
감사합니다.
오빠도 이렇게 마시는.